그냥 손가락 쪽쪽 빨면서 기다리고 있어.
어, 우리 이상 그냥 빨리지 말자.
응. 아니, 아, 나 그만 빨리고 싶어, 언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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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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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이거 이거 이건 좀 야한데?
<laughs> 나, 언니, 나 그만 빨리고 싶, 나 맨날 빨려.
어, 자, 이, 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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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만, 잠깐, 잠깐만, 잠깐, 너 wording good. 아니, 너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혹시 야하게 말하는 거야?
<laughs> 응?
자, 잠깐만, 나도 한번 해볼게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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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기 싫어. 아, 빨리기 싫어. 어때? 왜, 왜 저는 안 빨아줘요, 여러분? 왜 전 낼름낼름 안 해줘요?
아, 빨리기 싫은데 그만 빨아요.
어.
안 돼! 우리 채팅 읽히고 있어! 아, 안 돼! 안 돼! 우리 채팅이! 아, 아, 앙, 앙.
응.
<laughs> 아!
응, 아, 이거 뭐임?
내 애교. 자, 서커스는 여기까지. 자, 오늘 연승 한번 가보자. 캠 설정 좀 할게.
응.
나 여기 오면 소리 질러줘.
오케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, 마카이 바. 이거는 킬 내려고. 아니, 근데 이거 스몰더밖에 할 게 없었어, 조합이. 근데 이거 좀 사려야지 뭐. 사리면서 받자.
근데 어차피 뭐 이거 고, 고, 고열빠는 조합, 조합이니까 뭐 좀.
음. 스택만 잘 쌓아보자고.
어, 스택만 쌓아봐.
우리 대박 나야지.
어.
우리 베란다 탈출해야 될 거 아니야.
어, 나 지금 옆에 베란다라 개추워.
<laughs>
<laughs> 지금 존나 추, 떨면서 하는 중. 지은 니은.
지금 킨드레드 어딨지? 킨드레드 우리 정글로 들어온 거 아니지?
진짜 지금 여기 레드 먹고 있습니다. 존나 떠는 중, 존나. 야, 힐 써줄게. 점화 쓰기 전에.
오케이, 오케이. 어?
그거 밑빨기 욕심내면 안 되는데?
아니, 그냥 저거 버려. 그냥 가져오지 말고. 저 병, 저거 바보야!
<laughs> 어, 음, 오케이.
나 지금 급해. 나, 나 지금 허겁지겁이야. 나 두라인 못 먹어.
오케이.
오케이. 지금 미니언 많으니까 살짝 나대고.
음. 딜교만, 딜교만 할게. 딜교만. 이거 얘, 얘 혼자 들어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얘 혼자 들어왔어.
이거 그 킨드레드 올 거야.
살짝만 보자. 오케이. 이거
예상하고. 오케이.
이거 끌면 킬인데.
굳이 킬 안 내도 된다, 지금. 킨드레드 간, 온다.
어, 야, 이거, 이거 여기 여기 봐주자. 여기 봐주자. 아, 이거 제 육이 다 빼자 그냥.
근데 제 육 렙이라 좀 빼고. 쟤네 몰라. 오 있는지 잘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미포 노플. 킨드 노플.
나 그냥 빠르게 밀게.
오케이. 이거 이거 되거든.
아, 근데 이거는, 이거는 운이 진짜 좋았다, 우리가.
이거 되거든. 되거든. 되거든.
오케이. 내 할 거 하고 있을게.
나 혼자 잡을게. 나이스.
오케이.
이거 top 한 번 더 뛸게.
오케이. 내가 그냥, 그, 알아서 사리거나 할게. 언니 편하게.
오케이.
이게 마오카이. 마오카이 미래 없다, 지금.
오케이. 집 끊었다.
이거는, 쟤 좀 무리하면 내가 궁 한번 걸어볼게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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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킨드 있다, 킨드.
오케이.
잠깐만. 한 번, 한 번만 뺄게.
얘네 스킬 없거든?
나 한 번 뺄게, 나.
나, 오케이.
이거 킨, 이거 <clears throat> 마오랑 미포 노플.
지금 문도 풀 컨디션. 아, 나 근데 이게, 오케이.
이거 되나?
아, 근데 이거, 이거 좋아.
킨드 공도 생각해야 되긴 해.
아, 근데 이거 밀지 마. 나 그냥, 나 큐더블유만.
인가 보다. 미포 노플이긴 한데. 얘, 너, 얘, 오케이, 곧 빠졌다.
어어어, 궁 썼다, 궁 썼다, 궁 썼다.
가자.
어, 가는 중, 가는 중.
허허. 가자, 이거 선 넘는다.
아, 이거 슬로우 맞추긴 했는데, 안 되나?
어허허.
아니, 너무 좀 멀리 가긴 했는데?
이거 빼야겠다. 벨코즈 왔다.
응.
그리고 이거 볼래, 그러면? 혼잔데.
아마, 아니, 그거 좀 어려울 것 같아. 개궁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이건 죽었다. 너무, 너무 싸우려고 한다. 지금 굳이 안 싸워도 되는데.
응, 그니까. 파밍할게.
응.
되는 만큼.
예, 애야.
근데 애들 안 보여. 마오카이 안 보여. 미포는 집 갔을 것 같아.
애야. 얘 노플. 얘 노플.
갈게.
이거, 이거 위험하다. 허허. 아, 그랩 이 초? 그랩 이 초? 그랩 이 초.
어우.
허허. 가자. 제발.
아, 되나? 오케이, 오케이.
볼래?
아, 이건 안 되나?
아, 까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까비, 까비, 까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이거 들어온다.
내가 맛있게. 내가, 내가 맛있게. 내가 맛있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킨드 노궁이거든. 강타. 얘 강타 없어?
오케이.
아, 진짜 개세네. 개사기네, 그냥. 벨코즈 노플. 벨코즈 노플. 쟤, 쟤 노궁.
오케이, 오케이.
와, 이거 어떻게 안 되나?
아, 까비.
어허. 와.
아.
와, 진짜 사기다, 저거. 아, 우리가 듀오면 저기도 듀오란 말이야?
응.
우리도 고열 챔프 말고 좀, 좀 부셔놓는 걸로 하긴 해야 돼.
오케이, 감 잡았다.
궁금한 거 있어. 언니 왜 사람들은 야한 걸 그릴까? 야한 게 좋으니까 그린 거겠지?
너는 너 야한 거 안 좋아해?
아니 야한 거 좋아하긴 하는데 왜 야한 것만 그릴까? 내가 음탕성녀라 그런가?
그게 도파민 개쩔고 그냥 개 좋으니까! 찌찌 최고!
야한 걸 그리면 만족이 되나?
겨드랑이 최고! 엉덩이 최고!
<laughs>
그냥 최고! 보면 행복해지는 그림.
언니는 그러면 가슴파야, 겨드랑이 파야, 엉덩이 파야, 아니면 그 팬티 파야, 허벅지 파야?
나는 이게 엉덩이와 골반을 좀 좋아하는 듯?
아, 아니 근데 그거 인정. 가슴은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하체 쪽이 좋긴 해.
어, 맞아. 그,
가슴이 이제 좀 흔해.
헉! 맞아! 왜냐면 나는 이제, 어, 맨날 내, 어, 내 거 보니까는, 음, 이렇게 보면은, 음. 어, 짱 크다! 야, 이, 너, 너, 너 혹시 이거 팔꿈치끼리 다?
말을 하다가 나라? 어?
일단 내가 먼저 해볼게.
아니
나는 해볼게. 으! 으!
<laughs>
아! 아, 나 안 닿는다.
아니
넌 혹시 팔꿈치 길이 다?
언니 아 진짜 씨. 나 그 속옷 속옷 차면 안 닿고 속옷 안 차면 다 다.
어? 뭐?
아니, 남자들은 잘 모르겠죠? 그런 게 있습니다. 속옷 입으면은 안 닿고 속옷 안 입으면 다. 이, 이거 모르겠지 남자들은?
아니 그럼 너가 나 너가 나보다 크다는 소리야 지금?
응. 아, 키도 다르잖아. 키는 언니가 더 크잖아.
그 맞아, 너가 좀 많이 작긴 해.
응, 언니 많이 커.
나는 어 맞아, 나 아, 완전 커. 아, 으, 아이, 팔꿈치끼리 안 닿네.
<laughs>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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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닿네요.
아, 나도, 이, 아씨.
어, 자, 너가 하니까 좀 야한 것 같아.
알리스타는 유명한 힐러입니다, 여러분들.
음모, 음모 여기 없네.
아무리 짜도 우유 안 나와. 어, 우유가.
그거 그거 아니 그거 그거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. 그건 살짝 좀 부끄러운 느낌으로 아 아무리 짜도 우유 안 나와 이래야 돼.
응. 진짜 먹고 싶어요. 아니, 나 다 먹었어. 나 욕심쟁이라.
어, 이거 좀만 더 나대면 타워로 내가 배달 배달함. 탑 노플.
이 판 커지면은 가슴 커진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, 언니.
뭐? 이, 이 판을 이기면 가슴이 커진다고?
응. 아, 요리 죽겠네.
아, 아파.
한번 가도 돼, 가도 되긴 하는데 막히긴 하겠다. 어? 어우, 야우. 어우, 예.
좀만 나대면, 좀만 더 나대면.
어우, 예.
Yeah, yeah, yeah. 아, 오케이. 아, 안 밀어줬네. 미안.
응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까비.
아, 까비다. 하하.
응. 천천히 싸워.
음.
한번 고, 한번 고.
쟤 멜 없긴 해. 그 뭐냐. 풀 없긴 해, 멜.
여기까지? 왜 정화 빠졌다.
당연하지. 오케이.
아유, 야, 미안하다. 쿠로 밥 시간이어서.
나 이거 먹으면 육 레벨 돼.
오케이.
아, 걱정하지 마. 이거 한두 번 들어? 한 이십 번 들었다, 내가.
<laughs> 쿠로야, 급식 먹자. 우리 쿠로.
지금!
어, 나이스.
아.
볼래?
응.
이렇게 다
내가 잡,
얘도 봐줄 수 있나?
Good.
너무 너무 갈렸는데? 이거 다 잡는 거?
응, 그니까. 어, 그니까.
어! 와, 나이스! 야, 이거 이겼다. 포포포포 요리기였어.
나 이제 일 코 나왔다. 응.
포포포포 요리기였어.
포포포포 요링이면 칭찬이야, 유기야.
아니, 칭찬이지. 포포 포 어? 포포 지금 요리 못한다는 뜻?
아니, 물어봤잖아, 그래서. <laughs>
어? 포포 포포 잘하잖아. 너 먼저 써볼래? 얘 노플인데 둘 다. 힐. 아, 오케이. 쉔 했다. 나 그거 살았어.
아, 이거 제라스 우리 팀이죠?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 살았으면 됐어. 살았으면 됐어.
슛! 제라스 슛!
제라스 슛!
제라스 슛!
제라스 슛!
아이씨.
슛! 아, 오줌을 좀 더 세게 싸야지!
아이, 어떡해.
오줌빨이!
아, 야, 쟤는 못 쏘라더다, 야.
오줌빨이!
아.
아, 오줌빨 부족했어.
<laughs>
좀 아쉬워요.
아니, 쟤 못 쏘라던데?
<laughs> 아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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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무슨. <laughs> 잠깐만.
네!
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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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ding good.
어딘 good!
약간, 워, wording good. 아, 그래?
응.
아, 에코 여기 있다.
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 어, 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?
제가 이제 궁 조심할게, 이거 에코. 에코 돌아오는 거 조심.
월척이다. 월척이더다.
하하하하.
아, 신, 타다닥, 타다닥, 타다닥.
아하. 나 스킬 끝날 때 딱. <laughs> 야, 크리스마스 선물인가봐. 원 플러스 원으로 줬어. 제가 봐드릴게요. 밀어드릴게요.
아니야, 저거 괜히 같이 죽어주지 마. 극단 행동.
어이? 어이?
호잇. 호잇. <laughs> 다 빨기, 다 빨기, 다 빨기, 다 빨기, 다 빨기.
다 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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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.
빨기. 빨기, 다 빨기. <laughs>
아씨.
까비. 삼십 원 기다.
저도 못써 라다나 합류해요, 제러스님.
아, 저,
내 큰 배 하나 날렸다.
아 잠깐. 저 워딩이 wording good. <laughs> 아니 워딩이 <laughs> 너무 세요.
어.
<laughs>
세상.
잠깐.
아니 멤버들은 속 팬티, 겉 팬티, 안 팬티 하면서 저는 다른가? 이런 느낌이?
아 근데 그거는 저희까지 저격하시는 거잖아요.
오케이.
지금 저 아파요.
아 죄송해요.
아, 죄송한데 그건 저까지 지금 욕하시는.
오케이.
저 진짜 너무 아파요. 듣고 있게.
어머, 나, 나 죽을 뻔했어. 나 이거 맞았으면 죽었다.
응.
이거 더블유 반사하려고. 이 여자야. 이거 반사하려고. 앞에 뚜벅뚜벅 걸어오는 것 봐. 절대 안 싸줘.
<laughs> 내 맞아줄게. 너만을 위한 고기 간파 고기 방패. 이거 너무 나대는데 이건?
에!
뒤질래?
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아 나 화가 잔뜩 나!
<laughs> 앙. 너무 나대는데?
음.
이거는? 뒤질래?
아니 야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는
뒤질래? 뒤질래요? 나 봐줘! 나 봐줘! 나 봐줘!
이렇게까지 나오는 거는 내 계산에도 없긴 해.
쿵! 다 죽여! 다 죽여!
원딜은 특히 그냥 이쑤시개 쑤시는 캐릭터야.
아, <laughs> 아 쑤시는 캐릭터?
그냥 그냥 한번 그냥 한 세 대 친다고 애들이 죽지 않아. 한 이십 대 찍어야 돼.
어, 오케이, 여기 다 있다.
또 이쑤시개로 딜하는 애라서 이쑤시개야. 진짜 안 표독한 편이에요 원딜 하면서.
Wording good. Wording good. 근데 맞긴 해, 진짜.
아니 그냥 없 그냥 표독 원딜 한번 봐야 정신 차리지. 너네 마스터 표독 원딜 맛 좀 볼래? 나 원딜 제일 수칙.
어. 넵.
서포터는 도구다. 제이 수칙. 일 수칙을 명심한다. 제삼 수칙.
이거 뭐지, 에코? 나세.
딜교가 망하면 서포 탓이다.
나세.
원딜 그거입니다.
나세. <laughs> 나세. 쿵쿵쿵쿵 쿵쿵쿵 쿵. 나세. 혼자 솔킬 할게요.
네.
어.
나 지면 바보.
헤헥 헤헥 헤헥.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
아, 뭐 여기 개가 살아.
<laughs> 헥헥.
어.
속.
그래 가자 가자. 아 그래 가자. 아 지금 안 달라 했네 제러스가.
콩. 뚝뚝뚝뚝뚝 딱.
낑낑 용접 먹어주세요. 낑낑 하고 있네.
아니 세저, 아니 세저야, 세저 나만. 근데 나, 나, 나만, 나, 나만 아니, 아니 너 너는 왜 근데 같이 <laughs> 욕 먹었다. 혹시 내가 좀 살짝 고삐 풀리면은 호치 호치 해줄 수 있어?
오케이 고피 피면 내가 전자레인지로 내리칠게. 오케이.
근데 왜 하필 전자 전자레인지야?
아, 오감이 맛있잖아.
이씨, 이 치집에, 이 치집에.
에코 봐줄게. 탈진.
응, 나 갈게.
살짝. 살짝만. 에코, 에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카이팅 할게, 카이팅 할게.
오케이. 에코, 에코 공생각.
앵콜, 앵콜!
오케이. 따세, 따세.
앵콜이래. 에코가 앵콜이라는데?
<laughs> 따세.
오케이.
<laughs>
나 뭐랄까.
오케이.
일단 제라스가 미, 먹, 먹기 전에 빨리 대포를 먹어.
나이스. 미드 밀고 끝내자.
미들 밀어. <clears throat>
오케이. 다 죽여. 게임 끝났다.
다 죽여.
다 죽여.
나도 죽을게.
다 죽여.
아니.
잠깐만. 호치, 호치. 호치, 요리, 호치, 호치. 라인하고 같이. 호치, 호치.
어, 나는 절.
호치, 호치. 호치, 호치.
어, 나 타워, 난 타워만 밀어.
말, 멜떼기. 멜떼기.
Listen 적, listen 적, 난 타워만 밀어.
어.
Listen 적, listen 적.
어. 어.
난 타워만 밀어.
어. 어. 타워만 밀어.
Listen 적, listen 적, listen.
타워를 쳐. <laughs> 야, 나 방금 기합으로 살았다.
Nice!
다들 엉덩이 흔들어!
아니, 살았어? 엉덩이 공댕이 딱대! <laughs>
이게 우리야! 오늘 어? 우리 지금 빨딱 섰어.
우리 지금 완전 야스야.
아,
응.
워딩 good. 서, 서로 그루밍 좀 지리게 하긴 했어요.
응. 아, 여우자매라서 좀 그루밍이 필요해.
맞아, 맞아. 서로 서로 가끔 이제 그루밍도 해줘야 돼.
응.